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래도 기도입니다. 그래도 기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기도. 그래도 기도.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세 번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근데 첫 번째 일 차 바벨론의 침공 때 끌려갔던 많은 유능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스무 살이 채 안 된 십 대 소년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찬양한 이런 친구들이 바벨론 침공에 의해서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된 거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 중에 똑똑한 아이들을 뽑아갖고 왕궁에서 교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느 정도 성장하면 어떤 나라를 치리하는 관리로 쓰기 위해서 인재를 이렇게 키워나갔어요. 그러한 인재 관리 또 그런 양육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착출이 되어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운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대부분 그발강가나 어떤 노역장에서 육체적인 그런 노역을 하면서 고통스럽게 나날을 보내야 됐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왕궁에서 왕이 주는 진미를 먹으면서 편안하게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자랄 수가 있었거든요. 만약 다니엘의 입장이었다면, 야, 잘 됐다. 이제부터는 이 나라에서 잘 보여갖고 왕에게 잘 눈에 들어갖고 이 나라에서 성공해야 되겠다, 뭐 이런 마음을 먹을 수도 있을 텐데, 여러분, 다니엘은 그런 마음을 갖지 않고요, 오히려 우리 민족이 이렇게 바벨론의 침공을 통해서 무너지고 그리고 여기에 포로로 끌려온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그런 믿음의 결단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일 장을 보면은 일 장 팔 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이런 결단을 해요. 그 얘기는 이제부터는 내가 세상 방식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리라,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리라 라고 결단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는 때로 고난을 겪으면서 예기치 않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바로 서갈 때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나라도 또 미래의 희망도 다 사라졌지만 오히려 그는 그 위기 가운데 믿음을 붙잡게 되어져요. 그래서 어떤 고난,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내가 하나님만 섬기리라 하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학생들도 정말 하나님만 섬기리라 그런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 장중에 붙들려 쓰임받는 다니엘과 같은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함으로 왕의 왕 다음으로 높은 지위에 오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의 왕을 또 꿈을 해석해주고 그 바벨론 왕국에서 꽤 높은 고위직에서 계속 있게 되어져요. 그러다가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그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의 왕이 바로 다리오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육 장에는 바벨론 왕국은 멸망하고 이제 메대와 바사의 연합국인 또 그 통치자인 다리오 왕의 이야기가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다리오 왕은 백이십 명의 고관들을 세워갖고 세 명의 총리를 세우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백이십 명의 고관들을 통해서 전국을 다스리는데 그 위에 세 명의 총리들을 세워요. 근데 그 세 명의 총리 중에서도 가장 신임받는 총리가 다니엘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포로로 끌려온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메대와 바사의 제국의 왕 다음으로 가는 그런 고위직에 그런 이방인이, 포로 출신의 이방인이 앉아 있다면, 앉아 있다면 얼마나 시기와 질투가 많겠어요. 그러니까 다른 관리들이 어떻게 해서든 다니엘을 끌어내려고, 다니엘의 흠을 찾아내려고 안간 힘을 썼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다니엘의 흠을 찾아보려고 해도, 어떤 고발할 거리를 찾아보려고 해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어떤 허물도 없는 거예요. 다만 특이한 점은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는 창문을 열고 기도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고위 관리들은 다니엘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한 가지 그런 계책을 마련하게 되는데, 그건 뭐냐면 왕에게 가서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의 이름 외에는, 또한 왕에게 말고 다른 신에게 절하는 것을 금하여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왕에게만 절하고 왕의 이름으로만 구하고 왕께만 기도하도록 그렇게 법령을 만들도록 하는 거죠. 왕이 듣기에 아유, 신하들이 충성된 마음으로 그런 법을 정하자고 하는 것 같아서 별 특별한 의심을 하지 않고 그렇게 하도록 허락을 합니다. 그 왕의 도장을 찍어버려요. 근데 왕의 도장을 찍으면 그 규례는 다시 번복할 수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일이 다니엘을 끌어내기 위한 일이라는 것을 왕은 꿈에도 생각 못하고 그 관리들의 계책에 넘어가서 도장을 찍고 말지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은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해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자신을 해하기 위해서 만든 법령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알고도 평소와 다름이 없이 동일하게 그렇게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을까요? 만약 이런 법령이 제정됐다면, 그런 걸 안다면, 또 나를 시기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나를 해하기 위해서 만든 것을 뻔히 알면서도 평소와 같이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삼십 일만, 삼십 일만 왕께만 기도하도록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참에 잘 됐다, 좀 쉬고 싶었는데 한 달만 좀 방학하지 하고 한 달만 기도를 안 했어도 되잖아요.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그쵸? 매일 하던 거 한 달만 안 한다고 뭐 큰일이 나겠어요? 아니면, 아니면은 그냥 문을 다 닫고 하면 되잖아요. 못 보이게, 안 보이게. 문을 열고 하니까 내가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지를 저 사람들이 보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또 예수님도 골방에 가서 기도하라 그랬으니까 아무도 못 보는, 누군가가 볼 수 없는 그런 방에 가갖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면 되잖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게 하면 될 텐데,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그렇게 하면 좋을 텐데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동일하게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 기도하는 거예요. 다니엘을 미워하는 그 사람들이 드디어 잡았다. 음. 그리고 왕에게 가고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왕이시여, 그 도장 찍은 거 기억하시지요? 그런데 그 법령을 어긴 자가 있습니다. 다니엘이 다니, 다니엘이 하나님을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왕이 그 얘기를 듣고서는 큰 근심에 빠집니다. 그제서야 이들의 계략을 알아차렸거든요. 다니엘을 얼마나 왕이 아꼈는지, 다니엘이 얼마나 충성되고 신실했는지, 이방 나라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다니엘을 너무나도 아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겠습니까? 만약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기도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다니엘이 왜 그래도 기도했을까요? 이렇게 미련하게 기도했을까요? 그 이유는 기도하는 것이 다니엘에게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뜻을 정했잖아요. 나는 하나님만 섬기기로. 지금까지 우리가 환경에 의해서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믿음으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이 나라가 망했는데, 이제는 어떤 상황이 되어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런 뜻을 정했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런 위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이죠. 그리고 또한 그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기에, 그러한 경험이 있기에 역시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동일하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다니엘 세 친구들이 고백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건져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하나님만 섬기겠다라는 각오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하면서도 기도를 멈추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보여지는 환경이 위협적이고 만만치 않기 때문에, 또한 기도해도 상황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기도를 하다가 멈춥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은요, 기도를 멈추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것을 알면서도 동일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니엘에게 역사하셔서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사자가 털끝 하나 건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셨어요. 다니엘을 모함했던 그 사람들은 오히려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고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방 왕이었던 다리오 왕의 입술을 통하여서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이 진정 하나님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고 온 열방에 공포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의 신앙을 통해서 다니엘 한 사람뿐만 아니라 그 나라 또 온 열방에 다니엘이 섬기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어진 것이죠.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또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러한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를 우리가 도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삶에 언제나 기도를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마귀는 어떻게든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지 못하도록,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마귀의 전략입니다. 오늘 낮에 말씀도 관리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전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위협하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무서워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우리에게 얘기했습니까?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오늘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속에 어떤 기도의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귀는 기도하지 말라고 으르렁거리며 우리를 위협해요. 그때 기도가 중단되면 안 됩니다. 다니엘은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했어요. 평소와 같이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겉으로 보기에는 저들이 나를 미워해갖고 공격하는 것 같지만 이 전쟁은 영적 전쟁이었거든요. 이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바로 하늘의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 저녁마다 전신갑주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마지막 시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건데, 이 전신갑주를 입은 하나님의 군사가 온전히 그 갑주가 온전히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라고 에베소서에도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에게 아무리 좋은 무기가 주어졌다 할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중요합니다. 기도를 멈출 때 우리는 영적 패배가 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갈 때에 아말렉이 그들을 앞을 가로막아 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모세는 어디로 갑니까? 전쟁터로 갔나요? 아니에요. 높은 산으로 올라가서 내려다 보이는 곳에서 기도의 손을 올리는 거예요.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아말렉을 쳐서 이깁니다. 그러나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은 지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닫고서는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돌 의자에다가 앉히고 양쪽에서 그 모세의 기도의 손이 내려가지 않도록 붙잡아서 결국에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싸움의 승리는 기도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기도가 멈추면 지게 되어 있고, 기도를 계속한다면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일을 할 때에도 여러분, 어떤 사역보다 더 중요한 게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멈추면 봉사하는 일이 힘들고 짜증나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며 할 때에 그 봉사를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관리부원들 누구보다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관리부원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패배하게 되어 있어요. 다니엘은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하는 것 이상의 하나님과의 연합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과 떨어지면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들의 밥이죠. 사자의 밥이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과 연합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연합이 무너지면 나는 백전백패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면 모든 싸움에서 이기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멈추면 안 돼요. 우리의 삶에 기도를 멈출 수많은 환경의 핑계들이 있습니다. 몸이 안 좋고 힘들고 어렵고 바쁘고, 여러분, 다니엘도 왜 얘기할 게 없겠습니까? 삼십 일만 쉬면 되는데, 문 닫고 기도하면 되는데. 그런데 다니엘은 이런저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봤던 거예요. 기도를 방해하는 우리의 삶의 여러 핑계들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물리치시고, 여러분 그래도 계속해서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필요할 때만 해서는 안 돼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항상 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어요. 특정한 상황에 특정, 특, 특별한 기도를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오늘 다니엘은요, 그런 위기의 상황에 평소와 똑같이 하던 대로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위기가 왔다고 해서 막 나와서 기도하다가 위기 끝나면 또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이러면 안 됩니다. 기도 생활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간혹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은 평소에 기도 안 하던 분이 나와갖고 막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불안해요. 아, 저분 무슨 일 생겼나 보다. 무슨 일 생겼나 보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기도하면 안 됩니다. 무슨 일 생기기 전부터 여러분, 하나님과의 연합, 하나님과의 꾸준한 인격적인 관계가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무슨 일 생겨서 나오더라, 나오는 것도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어쨌든 무슨 일이 있어서 <laughs> 나왔든 어찌 나왔든 간에 여러분, 기도를요 계속 꾸준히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해진 장소, 정해진 시간, 그 시간에 여러분 기도하세요. 외부 상황에 의해서 흔들리지 말고 기도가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어서 기도 시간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의 일상을 계획하세요. 그렇게, 그렇게 하셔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상황에 의해서 휘, 휘둘리다 보면 우리는 구, 기도를 꾸준히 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정해진 장소에서 정해진 방법대로 그렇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한번 뜻을 정하고 또 기도의 규칙을 정해서 기도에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루에 세 번 다니엘은 기도했다 그래요. 여러분들이 아침 일찍 새벽에 기도하고, 그리고 정오쯤에 한 번 더 기도하고, 그리고 또 저녁에 기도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갈멜산 연합 성회 때 오셨던 그 강사님은 정오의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정오의 기도. 네. 낮 집회를 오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강사님 그 핸드폰에 열한 시 오십 분에 알람이 맞춰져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열한 시 오십 분에 이제 알람이 울리면 아, 기도 시간이 됐구나. 그리고서는 정오에 그 목사님과 함께하는 그 기도의 동역자들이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한다고 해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우리가 한 영혼 작정을 하잖아요. 그 중에서 우리가 스무 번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한번 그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알람을 맞춰놓고 그 한 영혼을 위해서 한번 그렇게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오가 되었던, 아니면 퇴근 시간이 되었던, 아니면 저녁 시간이 되었던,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스무 날 동안 그 영혼을 위해서, 영혼만을 위해서 한번 시간을 정해놓고 방법을 정해놓고 기도해 보리라. 할렐루야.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다니엘은요, 하나님께 감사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다니엘이 지금 감사할 상황인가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뭐가 그렇게 감사하단 말입니까? 그런데 다니엘은 평소와 똑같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감사하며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염려나 도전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거에 대한 반응이 다른 거예요. 사도 바울도 빌립보 성도들을 위하여서 감옥에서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권면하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예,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염려가 왔습니까? 그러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아뢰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기도에 즉시 응답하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즉시 응답하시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어요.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 바로 마음의 평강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평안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다니엘이 결국엔 어떻게 됩니까?
그 악한 무리들에 의해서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어지는데 다니엘이 막 아, 나 가기 싫어, 가기 싫어 그러면서 막 그렇게 발버둥 치면서 갑니까? 아니에요. 무슨 점잖게 그런 상황들을 다 미리 알았다는 듯이 덤덤하게 사자굴에 들어갑니다. 왜 그렇죠? 그 죽음의 위기 가운데 어떻게 다니엘은 그렇게 담담할 수가 있었죠? 기도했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사자굴에 들어가면서도 발버둥 치거나 난 억울합니다 뭐 이러지 않고 그냥 그들이 나를 모함하는 걸 알면서도 그냥 들어가 주는 거예요. 들어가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담담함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바로 기도를 통해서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주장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사람은 근심이 와도 위기가 와도 초조해하지 않습니다. 낭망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위기를 통해서 또 어떤 일을 우리의 삶 가운데 하실까? 가장 선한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실 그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기대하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실지 나는 알지 못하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원수들은 다 죽임당하고, 그리고 다니엘이 섬긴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고 온 열방에 다리오 왕이 나서서 전하고 공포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해서 하시고자 했던 선한 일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들을 나타내실 거예요. 기도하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 반석교회가 이왕이면 저에게 욕심이 있다면 우리 반석교회가 가장 기도 많이 하는 교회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뜨겁게 기도하고 나아가 뜨겁게 사랑으로 전도하는 교회, 그 교회가 우리 반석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소문난 뿐만 아니라 이 땅에 기도하는 교회, 반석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야. 반석교회는 복음 전하는 교회야. 전도 열심히 하는 교회야. 이런 소문이 돌고 돌아서 저의 귀에도 들려지길 원하고, 또한 하나님께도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반석교회를 통하여서 후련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교회와 우리 성도들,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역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찬양하면서 오늘 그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